We're driving cars on the Mars tonight. We're blasting off to the stars tonight. We wanna go, go. We wanna go, go.
사에서 장안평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laughs> 에이, 잘 있어? 아, 자리 많네? 안쪽에. 네. 손은 하나면 되고 포크는 두 개예요.
감사합니다. 무슨 과자인지 먹어볼까요? 맛있다 이거 언니. 먹어봐.
First basement.
오, 편의점. 건면 이거 이거 컵라면도 맛있나? 난 건면 끓여만 먹어봐가지고. 신 건면 안 튀긴 면.
맛있어요?
끓여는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었거든.
그냥 전 안 사는 게 나아요.
응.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오, 좋다. 저희는 리버뷰에 왔습니다. 아, 이거 반사가 된다. 어두우니까. 응. 아, 맞네. 트윈 베드에 이렇게. 이걸 뭐라고 하지? 아일랜드 식탁?
네.
아일랜드 식탁 있고 세면대가 나와 있네요.
저 되게
화장실. 어, 여기도 전신 거울이었네. 아, 전신 거울이라 하기 좀 그렇지. 어, 조금 어두워졌어. 좋은데? 아, 여기 불이구나.
여기 뭐래?
아, 냉장고. 냉장고의 음식은 모두 free, free, free 다 먹을 수 있대요. 저희 아까 사온 노티드 안에 넣어놨고, 도너츠도 넣어놨고, 물 두 개랑 음료수 두 개랑 이거는 맥주예요. 맥주? 맞네?
우리?
응.
빵. 아까 피자 나오는 것도 있고.
요렇게. 먹을 게 많아요. 어, 이런 거 고급스럽다.
저거 케이크 먹을 때 이거 커피 내려서 먹을까? 얼음 식혀가지고.
어, 어, 좋아. 우리도 이렇게.
룸 상태가 너무 좋다. 이런 호텔 침대에서 맨날 자고 싶다.
맞아.
아, 여기 조명 맛집이야, 완전. 조명 맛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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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집. 사진 찍는 시간입니다. 그녀는 사진을 셀카를 찍고 있습니다. 저는 이미 수백 장 찍었습니다.
아니, 여기 진짜 잘 나온다.
응?
잘 나와.
그치?
응. 근데 밥을 시켜 먹을 정도로 배가 고프지 않은데?
나도 그래.
케이크 먹고 빵 먹고 컵라면 먹으면 배 안 고플 것 같아.
맞아.
그리고 만약에 막 한 열 시, 열한 시 그때 배고프면 룸서비스 시켜 먹을까?
응. 그래.
나가지 말고?
그래. 룸 서비스 좋지.
오늘 수억 쓰네.
이러고 다음 달엔 거지가 되는 거야.
워커힐 여기는 약간 조명 맛집이네.
진짜.
음.
너무 좋다, 맞지?
뭔가 이런 위에서 때리는 조명이 이렇게 괜찮게 나오기가 쉽지 않은데
진짜.
워, 워커힐은 조명 맛집이다.
워커힐을 한마디로 표현하신다면?
그러면 조명 맛집이다.
있는 거를 다 삭제해야 되나?
이!
저장 지울까 그냥?
응. 필요 없잖아. 에이, 실망스러운 맛인걸.
별로야?
아, 탄산이 아예 없고 약간 그거 같아. 불량식품 맛.
사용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아, view 너무 좋다.
View?
음.
너무 좋지. 이래서 river view.
River view.
Yeah.
Mountain view 말고 river view.
Yes. 이럴 땐 river view. 저 mountain view 사랑하지만 이럴 땐 river view.
<laughs> 나 이거 쓴다.
술 마시세요?
술 아니고요. 전 술을 못 먹습니다. 술을 끊었거든요.
아,
음, 이거는 체리 애플.
저 옛날 이태원에서 가은씨 봤는데.
그것은 약 육 년 전 저의 방황기 시절 그때고요.
아,
지금은 술을 끊었습니다.
그때
맞아, 맞아. 구독자가 잘 안 늘어서 속상하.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게 제일 어렵잖아요?
맞아요. 어려워요.
분명히 좋은 날이 올 거예요, 가은씨. 아까 분명히 말씀하셨죠?
네.
네, 좋은 사주예요.
네. <laughs>
몸 건강하고요. 근데 영양제 잘 챙겨 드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아니, 내가 사주를 보면서 보약, 보약 지어 먹으란 소리는 또 처음 들어보네.
그래, 가은씨 영양제 잘 드시고.
저 비타민 잘 챙겨 먹어요.
뭐 꺼내는 거예요?
네, 먹어봅시다. 초코 케이크?
음.
두루루룬. 아니야, 요즘엔 두둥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랬어.
넷플릭스?
응. 따라라라 안 한대 요즘 애들은.
스마일이 찍히고 있어.
어, 귀여워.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조그만 했나?
둥둥 둥둥 뚜둥.
진짜 귀여워. So cute.
이거를 그리고 이 위에 올리는 거 우리나라 사람들만 그런다며?
아, 진짜로?
어.
왜? 이렇게 국물 아니야?
<laughs> 우리는 국룰이잖아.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만 이렇게 올린대.
헉, 애기다.
와, 너무 귀엽다. 진짜 작다.
어.
손, 손바닥만 해. 여, 여기?
응.
으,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 초가 너무 크네. 이 케이크, <laughs> 케이크 크기에 비해서.
아, 진짜. 아, 얘 찔렸어.
찔렸어. 아, 진짜 귀엽다.
응, 맛있을 것 같아.
아, 무서워. 오야.
오야.
오야. 노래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우린 대박 날 거예요. 자, 불어봅시다.
하나, 둘, 셋.
셋.
이거 왜 이렇게 생겼냐?
응? 뭐야?
아, 너무 궁둥이처럼 생겼다.
그치?
궁둥이. 짠. 어. 짠. 김치. 유리에 비친 쌩얼들이다, 진짜.
저희
라면, 파리,
왕뚜껑.
왕뚜껑. 아, 이거 비벼야 되는데. Oh my god!
왜?
너무 맛있겠다.
어.
아, 나는 왜 피부가 나빠가지고. 이거 맨날 먹어도 괜찮은 사람도 많잖아. 크랩 피자까지. 근데 너무 식었으려나?
지금 게 보이긴 해, 근데.
아, 피자, 피자, 피자.
응, 먹어.
와, 이거 진짜 그대 언니 거? 음. 매운맛이 싹.
괜찮아요?
네, 맛있어요. 아, 이거 식어도 맛있네.
Mm. Oh, oh. You got me shaking, yeah, I feel the fever coming on. Boy, you Know you're all I want. Keep saying that I hate it, but it's kind of fun. Watching me come undone. No more games. Can't we just say its name? Instead of running away and jumping the gun to play it safe.